네, 안녕하세요. 7월 28일, 네, 이번 주 마지막, 네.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이랑, 네, IR팀, 네, 제가 요즘 들어서 조금 매일 매일 전화를 하고 있는데요. 네, 다행히 오늘 조금 통화가 되어서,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IR팀에서 우리 유플라이마 부분이죠. PBM 등재 관련해서, 네, IR팀 통화 내용, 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네, 기대했던 것보다는 조금 괜찮은 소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조금 또 얻었던 사항이었고요. 일단은 제가 매일 좀 전화를 하고 있는데 갑작스럽게 오늘 일단은 또 그냥 우연찮게 또 전화 연결을 기대를 안 했었는데 여하튼 우연하게 또 통화가 되면서 좀 예정된 질문 자체를 많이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유플라이마 쪽으로 해서 2분기 실적건 등등해서, 네, 여쭤봤던 부분이었는데요. 한번, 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우리 지금 현재 가장 큰 화두죠. 네, 유플라이마 PBM 등재 관련 IR팀 통화 내용에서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보시기 전에, 네, 부탁드리면서 일단은 그 통화 내용 보기 전에, 그죠? 이거를 먼저 봐야 되겠죠. 일단 기사 쪽에 대한 부분. 네, 김형기 셀트리온, 네, 헬스케어 부회장에서 유플라이마 미국 문제 없다라고 하면서 연내에 40% 시장 공략하겠다라는 7월 12일 날, 네, 인터뷰 내용이 있었죠. 그래서 그때 인터뷰 내용상으로 미국 처방약 급여관리업체 PBM 등재 안 한 건 전략적 판단이다. 요것도 그죠. 아무튼 반만 수익성 담보할 수 있는 PBM들과 협상에 집중하고 있다 해서 유플라이마 쪽에 대한 부분. 최근 일각에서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유플라이마 미국 공급에 차질이 빚어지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김형기 셀트리온 헬스케어 대표는 이에 대해 적극적으로 반박했다. 김 부회장, 유플라이마의 본격적인 미국 시장 공략을 앞두고 12일 머니투데이와의 진행한 인터뷰에서 연내 미국 휴미라 시장의 40% 규모까지 등재하겠다라는 목표로 긍정적으로 협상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밝혔다. 그래서 이 시점에 나온, 네, 기사 내용 부분이었고요. 김 부회장, 최근 유플라이마의 미국 시장 공략과 관련한 우려에 대해 PBM의 시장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데서 불거진 오해다라고 말했다. 김 부회장은 특히 유플라이마가 미국 주요 PBM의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목록에 등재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했다. 미국 시장에서 유플라이마의 수익성을 담보하기 위한 전략적 판단에 따라 다수 PBM과 긍정적 협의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전했다. 쉽게 말해 일부 PBM 등재에 실패한 게 아니라 수익성을 담보할 수 있는 PBM들과 협상에 집중하고 있다는 뜻이다.
미국 휴미라 시장 내 공보험이 45%, 사보험이 55%대에서 10% 정도 사보험이 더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사보험 시장은 PBM에서 의약품 간 경쟁을 촉발해 리베이트 부담이 심화되는 경향이 나타난다. 반면 공보험의 경우 PBM에서 등재를 관리하긴 하지만 정부의 관리 감독이 수반되기 때문에 의약품 등재 과정에서 리베이트뿐 아니라 제품 자체의 경쟁력, 공급 안전성 등의 요소를 복합적으로 고려한다. 이게 뭐 사보험이랑 공보험 내 큰 차이겠죠. 제약사 입장에선 공보험 시장이 리베이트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어 수익성을 확보하기 용이하다. 유플라이마의 경우 우선 수익성에서 강점이 있는 공보험 위주로 처방집에 등재하기 위해 협의를 이어가고 있다. 우선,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목표로 하는 수익성에 부합하는 공보험 시장을 타겟으로 현재 다수의 PBM 협상하고 있는 만큼 일정 부분 성과가 구체화될 것으로 기대한다. 김 부회장, 오는 11월이면 유플라이마의 가치가 한 단계 더 상승할 것으로 내다봤다. 이미 허가받은 40mg에 이어 80mg과 20mg 용량까지 허가받을 예정이라 모든 용량에 대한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더구나 유플라이마 고농도 제품인데다 오토 인젝터 기능을 갖췄다 해서 일단 이 부분도 뭐 11월 달에 그죠, 더 좋은 조건으로 협상이 가능하다라는 부분, 이것도 일단은 용량 추가 허가받는 이유 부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 부회장, 올해 11월 80mg, 20mg 용량 허가가 이루어질 경우 유플라이마는 용량, 고농도, 제형 등 모든 측면에서 사실상 휴미라와 똑같은 유일한 바이오시밀러가 될 것이라며 풀 패키지를 확보하는 올해 11월이면 지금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현지 PBM과 협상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연말까지 미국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시장의 40%를 공략할 수 있다라고 자신하는 배경이다. 김 부회장은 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판매 자체의 의미를 두는 것보다 수익성을 담보할 수 있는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라는 입장이다며, 이게 그죠? 처음부터 이런 입장이었으면 괜찮죠? 네, 처음부터 이런 입장이었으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중간에 조금 사보험 쪽에 실패해서 공보험 쪽, 수익성 쪽으로 넘어갔다라고 하면 그죠? 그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 사항이고요. 일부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경쟁업체 역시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같은 생각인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글로벌 직판 체제도 미국 시장 공략에 힘을 보탤 것으로 기대된다. 김 부회장, 이미 미국에서 베그젤마와 유플라이마를 직판하고 있고 글로벌 빅파마에서 20년 이상 근무한 인력들이 현지에서 판매를 늘리기 위해 힘쓰고 있다며 미국 직판을 위한 충분한 경험과 노하우를 보유한 영업 인력을 두루 확보를 했다.
이어 직판 체제는 유통 파트너에 따로 마진을 주지 않아도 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직접 제품을 판매하는 만큼 더 적극적으로 시장에 참여한다라는 장점도 있다며 미국뿐 아니라 캐나다, 호주 등으로 직판 지역을 확대하고 연말까지 의미 있는 성과를 내겠다라고 해서 일단 7월 12일 날 해당되는 기사가 나왔던 사항이었고요. 이데일리도 마찬가지 비슷한 기사가 7월 13일 날 셀트리온 헬스케어 부회장 적정 수익 확보 위해 다수의 PBM과 협의 중이다. 일부는 7월 말 등재 여부가 결론이 되고 11월 더 유리한 조건, 아까 용량 부분입니다. 20mg, 80mg까지 합쳐서 사보험보다는 공보험이 수익성 확보에 유리하다. 과도한 리베이트 때문이다. 해서 일단은 내용에 대한 부분은 방금 보셨던 내용이랑 똑같은 내용에 해당되는 사항입니다. 네, 일단 여기에서 삼바 쪽에 대한 내용을 조금 또 우리가 볼 필요가 있는 사항인데요. 삼바 2분기 호실적 발표했죠. 가격 경쟁 안 합니다 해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자신감이다 라고 하는데요. 2분기 영업이익률이 거의 40%대 나왔습니다. 그래서 CMO 회사가 40%대 영업이익률, 네, 굉장히 일단 좋게 나왔던 상황이었고요. 여기에서 일단 하드리마 쪽에 대한 부분을 조금 언급한 내용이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 출시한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삼성바이오에피스의 하드리마에 대해선 삼성바이오에피스의 고위 관계자가 미국 시장에서 우리의 경쟁력을 입증해 가고 있지만 등재되는 것은 9월에서 10월이라 2024년부터 매출이 나올 것이다 라고 설명했다. 그래서 그죠? 삼바 같은 경우에 일단은 그 마이너 PBM이죠. 네, 일단 프라임 쪽에는 등재가 되었습니다. 프라임 시장 점유율이 한 5%대로 알고 있고요. 프라임 쪽에 등재가 되었는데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등재되었다라고 해서 일단은 계약 기간이 서로 다르다라고 합니다. PBM별로 계약 기간이 서로 다른 상황이라서요. 올해 등재가 되었다라고 하더라도 올해부터 올해 말까지인지 내년 초부터 내년 말까지인지 여하튼 PBM사마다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네, 전체적인 아까 기사 부분을 일단은 먼저 보셨던 사항이었고요. 기사에 이어서 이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시나리오, 우리 셀트리온의 유플라이마 PBM에 등재되는 시나리오가 세 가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크게 세 가지 부분입니다. 제일 좋은 최상의 시나리오가 시장 점유율 1위 업체죠. CVS 케어마크. 시장 점유율 거의 미국 시장 34%대를 차지하고 있는 쪽입니다. 요 CVS 케어마크에 등재가 되는 게 가장 최상의 시나리오. 시장 점유율 1위 업체. 요게 최상의 시나리오고요.
두 번째 시나리오가 이제 2위, 3위 업체죠. 옵텀 RX 부분이랑 익스프레스 쪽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여기에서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옵텀이 시장, 예, 익스프레스 스크립츠가 시장 2위죠. 익스프레스 스크립츠가 시장 2위고 옵텀이 뭐 근소한 차이로 3위 정도 부분이고, 최근 현재상으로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네, 등재된 부분이 그죠. 옵텀이랑 RX 모두 동일하죠. 암젠의 암제비타, 베링거 인겔하임의 실테조, 그리고 산도즈의 하이리모즈, 세 개가 모두 옵텀이랑 익스프레스 쪽에 등재가 되었던 사항이었습니다. 세 개 다 일단 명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암젠의 암제비타, 휴미라 바이오시밀러의 일단 first mover, 베링거 인겔하임의 실테조, 상호 대체 교환 가능성 유일하게 네, 승인받은 쪽, 산도즈의 하이리모즈, 고농도이면서 일단은 연말에 미국 상장 이슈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상장 가치를 높이려면 아마 리베이트를 많이 줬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동일하게 옵텀이랑 익스프레스 쪽에 네, 등재가 되었던 사항이었고요. 가장 안 좋은 시나리오가 마이너 PBM이죠. 아까 삼바 같은 경우에 일단 프라임 시장 점유율 5위 업체 프라임 쪽에 등재가 되었습니다. 한 6% 정도 차지하는 쪽이 이제 휴마나, 그나마 마이너 쪽에서 가장 시장 점유율이 높은 쪽이 휴마나, 네, 6%대 부분이고요. 약간 6%대, 그리고 네, 약간 프라임이 5%, 그리고 메디임팩트가 4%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는 그냥 기타 마이너 PBM 쪽이고요. 마이너 PBM 쪽에서도 그나마 이름 있는 쪽이 네, 첫 번째 휴마나, 그리고 네, 프라임, 네, 메디임팩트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일단 크게 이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상의 시나리오, 두 번째 시나리오, 조금 최악의 시나리오지만 그래도 괜찮은 부분. 그러면 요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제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IR팀의 통화 내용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플라이마 미국에 출시 판매 중인가? 이것도 그죠. 뭐 기사별로 조금 헷갈립니다. 네, 원래 뭐 7월 초에 출시가 되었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고, 아무튼 PBM 이슈 때문에 출시가 안 되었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는 상황인데, 유플라이마 일단은 미국에 7월 초에 출시가 되어서 판매 중이다라고는 합니다. 뭐 지금 현재 그죠. 아직 뭐 PBM 등재 부분도 안 됐고, 일단은 경쟁사들도 많이 있는 상황이라서 뭐 매출을 확인하기에는 아직 이르죠. 그래서 매출 쪽에 대한 부분 물어보지는 않았습니다. 뭐 일단 출시된 기간도 한 달 채 안 되는 부분이고, 경쟁사도 10개 정도 경쟁사가 있고, 그죠. PBM의 등재도 안 되었던 상황, 이런 이슈 부분으로 매출 쪽에 대한 부분은 물어보지는 않았지만요. 현재 7월 초에 유플라이마 미국에 출시 판매 중이다라고 합니다.
두 번째, 회사에서는 7월 말 유플라이마 발표 계획이다 해서 7월 말쯤에, 그죠? 네, PBM 등재 여부에 대해서 네, 발표 계획이다라고 해서 회사에서 이야기를 했던 사항이었습니다. 오늘 IR팀에 정말 네, 오늘까지 현재 뭐 발표 내용이 없는 거 보니까 뭐 7월 말까지라고 했으니 다음 주 월요일 날이 마지막인데 발표할 계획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일단은 발표할 계획 가지고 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네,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유플라이마의 PBM 등재 관련해서 일단은 회사 측에서 발표를 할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일단은 조금 네, 긍정적인 느낌이냐 조금 네, 부정적인 느낌이냐 그냥 장난스럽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냥 뭐 뻔하죠. 네, IR팀 직원 어떻게 보면 규정 부분 뭐 일단 내용을 봐라, 뭐 내용을 봐라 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뭐 다행히 이번에 그냥 일단은 흐지부지는 지나가지는 않는 듯 합니다. 뭐 어떻든 간에 곁었든 간에 PBM에 대한 진행 사항이든 뭐 결과에 대한 사항이든 일단은 발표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 7월 31일 마지막입니다. 그리고 옵텀 RX 익스프레스 스크립츠 등재 소식 사보험 공보험 모두인가 해서, 그죠? 여기에 따라서 옵텀이라든가 익스프레스 쪽에 등재가 되는 부분이 네, 두 번째 좋은 시나리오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현재 기사상으로는 옵텀 RX 익스프레스 쪽에 대한 부분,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암젠의 암제비타, 산도즈의 하이리모즈, 베링거 인겔하임의 실테조 세 개가 모두 똑같이 등재가 되었습니다. 요 세 가지 모두 등재가 된 부분은 사보험 쪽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옵텀이랑 익스프레스 쪽에 대한 부분 사보험과 공보험 네, 별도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유플라이마, 옵텀이라든가 익스프레스 쪽에 대한 공보험 등재 가능성도 있지 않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있다. 네. 공보험 쪽에 등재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아까 시나리오 크게 보셨죠? 최상의 시나리오, 중간 시나리오, 좀 최악의 시나리오. 최악의 시나리오지만 이것도 괜찮은 부분이고요. 일단은 세 가지 시나리오 모두 다 가능성 있습니다. 일단은 CVS 쪽이 제일 낫겠죠. 그죠? 아무튼 이 부분이 조금 기존까지는 조금 불분명했습니다. 통화가 안 되는 관계로 확인해 볼 길이 없었죠. PBM사마다 다르다라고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거에 삼바 IR팀에 전화해서 일단 삼바, 일단 프라임 PBM에 등재가 된 부분이 공보험이랑 사보험 똑같이 된 부분이냐라고 했을 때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공보험이랑 사보험이랑 똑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PBM사마다 다르다라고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관계로 조금 개인적으로 여기에 대한 기존의 옵텀이라든가 익스프레스 쪽에 대한 나온 부분도 공보험, 사보험 네, 동일하지 않을까라고 조금 네, 기대를 낮추었었는데 다행히 오늘 IR팀 내용으로 본다라고 하면 사보험 모두 별개로 진행이 되고 있고 일단 공보험 등재 가능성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등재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등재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PBM 등재 시 계약 기간은 어떻게 되는가, 그죠? 아까 뭐 PBM사마다 일단 이건 또 PBM사마다 다른 부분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제 다음 주쯤에 우리 PBM 등재가 되었다라는 소식이 나오더라도 이 PBM의 계약 기간이 등재된 소식부터 그러니까 올해 말까지인지 아니면 내년 초 2024년 초부터 2024년 말까지인지 여하튼 계약 기간이든 계약 방법이든 PBM사마다 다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등재 소식 나오는 게 뭐 가장 중요하겠지만 그죠? 계약 기간도 말 그대로 다 계약사마다 다르다. 등재 소식 나왔을 때부터 뭐 1년이 될 수도 있고 2년이 될 수도 있고 내년부터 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별도로 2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 물어봤습니다. 일단은 증권사 레포트 쪽에서 그죠? 일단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2분기 실적, 특히 영업이익 자체가 조금 10% 이상 컨센서스 대비해서 빠질 것이다 라는 그런 레포트가 있었죠. 그 이유 부분 자체가 트룩시마의 가격 인하폭이 큰 이유상을 들면서 영업이익이 조금 안 좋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내용이 있었는데요. 이 내용을 가지고 그냥 뭐 별다른 기대는 안 했지만 혹시나 물어봤습니다. 뭐 그냥 형식적인 약간 답변 부분이죠. 지금 현재 기준상 IR팀 내에서는 실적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뭐 언급할 내용이 없다. 실적이 나오면 봐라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거는 그죠, 규정 내에 해당되는 상황이니까. 하여튼 뭐 전체적으로 일단은 뭐 증권사들이 일단은 가격에 트룩시마에 대한 가격 인하폭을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일단은 증권사들의 전망치가 조금 일단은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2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 셀트리온도 그렇고 헬스케어도 그렇고 그죠? 모두 컨센서스 소폭 빠지는 부분입니다. 굳이 조금 세밀하게 본다라고 하면 헬스케어의 영업이익 자체가 10% 이상 빠지는, 조금 더 많이 빠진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여하튼 그나마 오늘 또 우연찮게 또 통화가 되었어요. 또 그동안 궁금했던 사항, 특히 3번 부분이었죠. 3번 부분이랑 2번 부분, 확실하게 조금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기대했던 것 대비해서 일단 또 시나리오가 하나가 또 살아있는 상황이고, 그죠? 일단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발표를 한다라고 하니 일단 좋은 소식으로 발표 내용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